안녕하십니까, 종베마왕입니다. 금일 시황 및 3월 29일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장이 정말 안 좋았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 1.2% 빠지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0.82% 빠졌는데 실제적으로 종목들은 업종에 따라서 하락폭이 엄청나게 컸죠. 제가 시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골프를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골프를 보통 보면 레슨을 잘 안 받죠. 사람들이 처음에 배울 때 초입 단계에서는, 초보 단계에서는 조금 한 2, 3개월 하다가 그 이후에는 레슨을 안 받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이번에 정준종이도 나와서 구속 지난번에 1박 2일 팀 가서 골프 내기 골프 쳤다고 그러는데, 통상적으로 내기 골프를 많이 치죠. 그래서 돈을 한 번 가서 꼴고 두 번 가서 꼴고 세 번 가서 꼴고 나면 거기에 어떤 멤버들은 개인 레슨을 받죠. 원포인트 레슨이라든지 이렇게 받으면, 왜냐하면 필드 가서 돈을 꼴면 속상하잖아요. 레슨 한번 받아서 그걸 다 만회할 수가 있는데 그걸 안 받고 계속해서 필드 가서 돈을 꼴잖아요. 그러면 또 골프를 또 멀리하는 사람도 있고 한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요즘 장이 엄청나게 안 좋아요. 그래서 개인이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한계가 있어요. 더 이상 진전이 안 되는 거지. 이 주식을 책이나 그런 걸 통해서 이렇게 배운다고 하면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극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하더라도 그 단계에서 넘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다음 스텝으로 1단계에서 2단계로 넘어가야 되는데 못 넘어가는 거예요. 그 단계에서 계속 하다 보면 시장에 돈을 계속 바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레슨을 받으면 그 돈의 일부분 조금만 투자를 하게 되면 그걸 극복할 수가 있는데, 그걸 못하고 계속해서 혼자서 매매를 하고 시장에다가 레슨비를 이제 공급하게 되죠. 그래서 나중에 돈을 다 꼴고 나면 레슨비도 없고 주식은 하면 안 된다는 그런 생각만 가지는 거죠. 참 안타까운 현실이고, 또 하나 더 깐다 그러면 유튜브에 보면 우리가 종목을 아무 종목이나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이렇게 항상 이렇게 보여드리지만 시장의 주도주, 그날의 주도주, 그날의 상승폭이 큰 종목들, 수급이 들어오고 그날의 주도주인 종목에 하면 꼴 가능성보다는 딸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지는데, 왜 신라젠이라든지 제약바이오 막 계속 떨어지고, 이렇게 한번 보면, 한번 차트를 한번 보면 이런 종목을 왜 보고 있냐 이게 시장 주도주예요? 차트 다 무너져서 추세 무너지고 수급 다 깨져 갖고 있는데 이런 종목을 왜 보냐 이거예요. 저점이라고? 저점이 아닌지 이걸 누가 판단해요? 시장에서 판단하는 것이. 그러니까 이런 거를 왜 방송에서 계속 언급을 하냐 이거예요. 빠진 종목을 뭐 저점이네, 뭐 밑에서 저점에서 뭐 쌍바닥이네 받으면 된다는 둥. 빠지고 나면 그 다음부터 아무 이야기 안 해요. 지난번에 그 2차 북미 협상 결렬되고 난 뒤에 추세 무너졌죠. 5월선 깨지고 다 하락이잖아요. 여기 저점이라고 여기서 계속 물타면 어떻게 돼요? 죽는 거예요. 이런 거는 시장에 주도주 관심이 없는 종목들은 절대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시장에 주도주만 하면 문제가 없는데 왜 이렇게 빠진 종목들 바닥이 어딘지도 모르고 이만큼 빠질지 어떻게 알아요? 모르고 계속 한다는 거예요. 보지도 말아요. 자기 관심 종목에 다 지워버려야 되는 거예요. 시장에 주도주만 하면 내가 승률이 훨씬 더 높은데 장이 좋든 나쁘든 이 선수들은 장이 좋든 나쁘든 항상 수익을 내는데 우리 제일 쉬운 게 뭐예요? 사갖고 묻어두는 게 제일 쉽잖아요. 사갖고 어느 순간에서 내가 여기서 사갖고 묻어놔. 1년이 됐든 2년이 됐어 사갖고 묻어놔. 여기서 샀으면 다행이죠. 보통 여기서 샀겠지. 추천을 여기서 줬으니까. 그 다음부터 계좌를 다시는 안 봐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열어보면. 그럼 그렇게 하면 안 돼. 차라리 하지 말든지 하려면 제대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그 쓰잘데기 없는 방송에서 뭐 저점인데 물 타갖고 뭐 올라와네 뭐 이런 빠지는 것들은 보지도 마세요. 시장의 주도주, 사람들의 관심 있는 거, 거래대금 예를 들면 뭐 300억이 됐든 500억이 하루에 터진 종목들, 그런 종목만 하면 수급이 들어온 종목, 그런 종목 하면 문제가 없는데 어설프게 자기는 관심 종목이라고 사람들은 관심이 없는데 그 종목 사갖고 이렇게 하면 힘들기만 힘들다는 거예요. 매일매일 하면 그냥 그거 볼 필요 없잖아요. 삼성전기 같은 경우 이 실적이 나빠서 이렇게 빠지나요? 관계없잖아요. 관계없이 이렇게 빠지네. 실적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빠진다라는 거예요. 그런 거는 시장의 주도주 세력과 외국인과 기관에서 관심 있는 종목, 그런 종목만 하면 승률이 훨씬 더 높아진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혼자서 극복한다라는 건 한계가 있어요. 책 보고 계속 실전 매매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되나. 결국은 깡통이겠죠.
혼자서 배우는 건 한계가 있어요. 왜 골프 칠 때 레슨을 받아요? 한 단계 레벨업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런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방송에서 유튜브가 됐든 아프리카 TV에서 지나가는 이야기로 하는 거 그거 들어갖고 자기 지식으로 만들려고 하면 그걸 아무리 해도 1년에 하든 2년에 하든 하더라도 극복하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그걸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오늘 금일 시황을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코스피 같은 경우에 60일선을 깨고 나니까 밑에서 바닥이 어딘지 모르고 그냥 쭉 내려가는 것 같아요. 시황이 지금 봤을 때 이유 없이 투매가 나오는 건지 시장의 전체 분위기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1, 4분기 실적 쇼크 이야기하면서 전반적으로 주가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미국부터 시작해서 여기 보면 미 국채금리 하락 여파 이렇게 하는데 투심 자체가 지금 이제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1, 4분기 마감돼 가는 시점인데 전반적으로 지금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경우에는 신규로 매수를 한다든지 그냥 당일로 해서 이렇게 짧게 짧게 하는 거는 모르겠지만 가지고 넘어간다든지 그렇게 하는 거는 절대 피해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분봉도 보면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빠진 폭은 이렇게 보면 0.82% 빠졌는데 실제적으로 종목들이 빠지는 거는 훨씬 더 체감은 그보다 훨씬 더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보면 아침에 갭하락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내서 마지막에 우리가 느끼는 게 항상 이 고점 찍는 이 몇 시예요. 12시 넘어서 종목이 만약에 단기로 했다 그러면 12시 넘어서는 무조건 이렇게 정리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 사고 싶으면 다시 이렇게 사는 게 좋지, 중간에 여기서는 넘어가면 어떤 종목 같은 경우에는 투심에 의해서 엄청나게 많이 빠지니까 조심해야 되는 시간이에요. 일단 오전에 샀으면 12시 전에 팔고 나오는 게 좋다. 오후에는 2시 넘어서 매수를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보면 이 수급 자체는 그렇게 나쁜 건 아니었어요. 이렇게 코스닥에서는 외국인들이 샀다 팔았다 하면서 결국 마지막에는 샀는데 큰 변동성은 없었는데 지수는 1.2%나 많이 빠졌습니다. 선물도 오전에는 12,500억 정도 팔았는데 팔다 다시 샀다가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올랐다가 내렸다 했죠. 일단 보면 해외 증시도 보면 오늘은 외인 선물 자체가 항상 마이너스였습니다. 아침에 시작할 때는 0.47%, 0.7%까지 빠지는 경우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나마 조금 많이 좀 회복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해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의 한 1% 가까이 빠졌죠. 이렇게 내려와서 있는데 니케이 같은 경우 한 1.6%, 이 니케이는 항상 이렇게 상승할 때도 많이 상승하고 하락할 때도 좀 많이 하락하니까 참고지수도 참고치로 이렇게 보면 우리 증시를 아, 오늘 빠지겠다, 조심해야 되겠다 이런 것들을 오전이나 오후나 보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오전 이 거래대금 상위 1등부터 10등까지 이렇게 보면 일단 수급 주도주 같은 경우에 오늘 현대 오토에버 그리고 펄어비스가 오늘 되게 좋았네요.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빠지는 폭은 일단 별로 안 좋았는데 1.1% 삼성전자, SK하이닉스는 1.5% 빠졌네요. 한번 보면 현대 오토에버 신규 상장주다, 그죠? 첫 거래일인데 이 아침에 이렇게 보통 이렇게 첫 상장주 같은 게 첫 거래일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기관들이 사놓았던 거를 보통 팔고 나오는데 오늘은 이런 종목은 오늘 사서 이렇게 많이 끌어 올렸네요. 외국인들은 팔았지만 일단 오늘 거래대금 1등입니다. 이게 오늘 얼마였죠? 3,504억이 거래됐습니다. 좋네요. 마지막에도 이렇게 딱 올려서 끝내니까 나쁜 것 같지 않습니다. 내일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 자, 펄어비스는 거래대금이 올라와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어떤 뉴스가 있었나 보네요. 이렇게 올라서 이렇게 쭉 이렇게 했는데 자리는 이렇게 올려서 양봉을 내서 끝내서 나쁜 자리는 아닌 것 같기는 한데 수급은 오늘 외인이 63,000주, 기관은 전체적으로 6만 주 정도 팔았네요. 근데 일단 봤을 때는 단기적으로 보통 올라오면 여기서 이렇게 팔아야 되는데 이렇게 못 팔겠죠, 그죠? 여기서 팔든지 이렇게 한 번, 두 번 이렇게 나눠서 파는데 이렇게 추세가 이렇게 하락으로 이렇게 돌리면 짧게 짧게 팔고 나오는 게 장땡이죠. 이렇게 해서 재수가 나쁘면 이렇게 음봉을 그릴 수도 있는데 다행스럽게 양봉을 그렸기 때문에 그렇게 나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거래대금 상위에서는 이랬고, 자, 그리고 요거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운영하는 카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돈 벌어 드린다는데도 안 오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제가 운영하는 이 카페가 있는데, 주식 종베마왕이라는 카페가 있습니다. 카페에 오시면은 제가 여기 보면 이렇게 오전 추천주도 주고 종배 종목도 이렇게 드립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2시 13분에 이렇게 보내드렸죠. 보면 관심주로 2시 13분에 오늘 3월 28일 2시 13분에 아세아제지, 웹케시, 엘비세미콘 장이 안 좋습니다. 오늘 보수적으로 접근하겠습니다. 좀 더 지켜보다가 매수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냈고, 제가 2시 24분에 엘비세미콘 8270원 아래에서 매수합니다. 이렇게 보내드렸죠. 자, 엘비세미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거 분봉입니다. 분봉에 제가 몇 번이었죠? 2시 24분에 2시 24분에 요 시간에 보내드렸다, 그죠? 270원 아래 8270원 아래에서 사라고 했죠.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매수가 됐겠다, 그죠? 됐으면은 제가 요 자리에서 팔려고 그랬는데, 만약에 뭐 끝까지 들고 있었으면 4%까지 수익을 낼 수 있었는데, 저는 짧게 짧게 이렇게 먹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오늘 보면 이렇게 매도 걸어 두세요 해서 이렇게 8월 3시 28분에 팔라 그랬고, 아니죠, 2시 48분에 팔라 그랬고, 다 수익 매도하고 오늘 장 마감한다 그랬죠. 오늘 장이 안 좋았기 때문에 오늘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했고, 지수가 이렇게 빠졌기 때문에 이 마지막에 쭉 빠졌죠. 그래서 저 여기서 팔려고 했습니다. 이렇게 장이 이렇게 계속 빠지길래 종목도 빠질 줄 알았는데 상대적으로 엘비세미콘은 엄청 오늘 강했습니다. 근데 오늘 이거 호가를 본 사람들은 뭐 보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 저는 마지막에 안 좋을 걸로 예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8,600원에 15만 주가 걸려져 있었죠. 세력이 16만 8,600원에다가 15만 주를 팔려고 여기다 올려놓죠. 그래서 계속 올려놓으면서 그걸 매도를 다 합니다. 그 8,620원까지 제가 간 걸로 기억하는데 거기서 다 팔고 난 뒤에는 어떻게 됩니까? 쭉 이렇게 요 자리에서 고가가 얼마예요? 640원까지 갔네요. 8,600원에 15만 주를 세력이 팔았어요. 팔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 이렇게 쭉 빼서 종가는 8,520원. 이 다 나간 건 아닌데 오늘 기관 외인의 수급이 엄청 좋았습니다. 좋았고 세력이 다 빠져나간 건 아니지만 일부가 빠져나갔을 것이다. 그래서 마지막 종가는 여기 얼마입니까? 종가가 8,550, 종가는 520원 하락해서 끝. 제가 봤을 때는 세력이 일부가 빠져나갔다. 전부 다는 빠져나가지 못했지만 이런 자리가 나오면 이렇게 너무 그리면서 양이 터져서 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오늘 주도주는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주도주는 이 주도주를 제가 알려드린 이유는 휴비츠, 아세아제지, 웹케시, 엘비세미콘, 엘앤씨바이오, 휴켐스, 사이맥스, 오스코텍 뭐 이런 것들은 오늘 아남테도 올라왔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올라오는 종목들은 내일 아침에 지수 영향으로 이렇게 하락할 경우에는 오전 매매로 이렇게 연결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한번 더 말씀드리는 거는 시장의 주도주만 매매를 해라. 그러면 손실이 줄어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빠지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은 보지 마세요. 보면 힘들고, 보세요. 제가 이 전기차 관련주들 이 추세가 이렇게 꺾어졌잖아요. 얘 꺾어졌다고 여기서 매매하면 여기 어떻게 될까요? 여기가 이만큼 내려올지 여기 어디까지 내려올지 알 수 없는 거예요. 이게 정신적으로 엄청나게 힘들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다 그렇잖아요. 다.
마음고생만 엄청나게 심하니까 그런 종목은 하지 마시라. 만약 그런 종목을 추천 주는 종목이 있으면 그 가서 보지 마세요. 보면 힘드니까. 네, 오늘은 방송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